공인중개사 시험 어렵다고요? 사십 문제 중 스물네 개만 맞히면 합격입니다. 과목별 사십 점, 평균 육십 점. 그게 끝입니다. 다섯 문제 중 세 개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십 분 루틴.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시험 이 차 이 교시 십일 번부터 십오 번 문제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긹. 십일 번 문제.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상 지적공부의 복구에 관한 관계자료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보기입니다. 기역, 측량 결과도, 니은, 법원의 확정 판결서 정본 또는 사본, 디귿, 토지 건물 등기사항 증명서 등 등기사실을 증명하는 서류, 리을, 지적소관청이 작성하거나 발행한 지적공부의 등록 내용을 증명하는 서류. 일 번, 기역, 니은, 이 번, 니은, 디귿, 삼 번, 디귿, 리을, 사 번, 니은, 디귿, 리을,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오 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지적공부의 복구에 활용할 수 있는 관계 자료에는 다음이 모두 포함됩니다. 측량 결과도 기역은 실제 측량 성과를 통해 지적 내용을 복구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법원의 확정 판결서 정본 또는 사본 니은은 권리관계나 경계에 관한 법적 판결은 복구의 근거가 됩니다. 등기사항 증명서 등 등기사실을 증명하는 서류, 디귿은 토지나 건물의 소유권, 위치, 면적 등과 관련된 객관적인 증명자료로 활용됩니다. 지적소관청이 작성 또는 발행한 증명서류 리을은 관청에서 직접 발행한 자료는 신뢰성이 높아 복구의 근거 자료로 인정됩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옳음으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십이 번 문제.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상 축척 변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도시개발사업 등의 시행지역에 있는 토지로서 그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토지의 축척 변경을 하는 경우 축척변경위원회의 심의 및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 번. 지적소관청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으로부터 축척 변경 승인을 받았을 때에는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목적, 시행지역 및 시행기간, 축척 변경의 시행에 관한 세부계획, 축척 변경의 시행에 따른 청산금액의 내용, 축척 변경의 시행에 따른 토지 소유자 등의 협조에 관한 사항을 십오 일 이상 공고하여야 한다. 삼 번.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에 관한 측량을 한 결과 측량 전가에 비하여 면적의 증감이 있는 경우에는 그 증감 면적에 대하여 청산을 하여야 한다. 다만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이 청산하지 아니하기로 합의하여 서면으로 제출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사 번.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을 내야 하는 자가 납부고지를 받은 날부터 한 개월 이내에 청산금에 관한 이의신청을 하지 아니하고 고지를 받은 날부터 세 개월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청산금을 내지 아니하면 지방행정제재부과금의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징수할 수 있다. 오 번. 청산금의 납부 및 지급이 완료되었을 때에는 지적소관청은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하며 확정 공고 사항에는 토지의 소재 및 지역명, 축척 변경 지번별 조사, 청산금 조사, 지적도의 축척이 포함되어야 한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축척 변경에 따른 면적 증감이 발생하면 원칙적으로 청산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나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이 서면 합의로 청산하지 않기로 하면 예외적으로 청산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다른 선택지들은 법령 내용과 어긋나거나 일부 조건이 잘못 제시되어 있습니다. 십삼 번 문제. 다음 중 등기원인의 약정이 있더라도 등기기록에 기록할 수 없는 사항은 무엇일까요? 일 번. 지상권의 존속기간, 이 번. 지역권의 지료, 삼 번. 전세권의 위약금, 사 번. 임차권의 차임 지급 시기, 오 번. 저당권부 채권의 이자 지급 장소. 정답은 이 번. 지역권의 지료입니다. 해설입니다. 지역권은 요역지 지배하는 토지와 승역지 지배를 받는 토지 사이의 사용수익 관계를 목적으로 하는 제한물권입니다. 하지만 지역권은 본질적으로 무상의 사용을 전제로 하며 지료 사용료를 설정하여 이를 등기사항으로 기록할 수 없습니다. 만약 지료 약정을 한다면 이는 별도의 채권관계로 다루어질 뿐 등기 기록에는 기재할 수 없는 사항이 됩니다. 반면 지상권의 존속기간, 전세권의 위약금, 임차권의 차임 지급 시기, 저당권부 채권의 이자 지급 장소 등은 등기 기록에 기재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지역권의 지료입니다. 십사 번 문제. 등기권리자와 등기의무자가 공동으로 등기신청을 하여야 하는 것은 단, 판결 등 집행권원에 의한 등기신청은 제외합니다. 일 번. 소유권 보존 등기의 말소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이 번. 법인의 합병으로 인한 포괄승계에 따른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삼 번. 등기 명의인 표시의 경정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사 번.
토지를 수용한 사업 시행자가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오 번. 변제로 인한 피담보 채권의 소멸에 의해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정답은 오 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등기 신청은 원칙적으로 등기권리자와 등기의무자가 공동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특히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 등기는 채권이 소멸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근저당권자와 채무자, 즉 등기의무자와 등기권리자가 함께 신청해야 합니다. 반대로 소유권 보존 등기나 포괄승계로 인한 등기, 수용으로 인한 등기 등은 특정 당사자만의 단독 신청으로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십오 번 문제. 등기소에 제공해야 하는 부동산 등기의 신청 정보와 첨부 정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가 등기 절차의 인수를 명하는 집행력 있는 판결인 경우 승소한 등기 의무자는 등기 신청 시 등기 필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없다. 이 번. 대리인에 의하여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신청 정보의 내용으로 대리인의 성명과 주소를 제공해야 한다. 삼 번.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등기 의무자의 주소 또는 사무소 소재지를 증명하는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사 번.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의 승낙이 필요한 경우 이를 증명하는 정보 또는 이에 대항할 수 있는 재판이 있음을 증명하는 정보를 첨부 정보로 제공해야 한다. 오 번. 첨부 정보가 외국어로 작성된 경우에는 그 번역문을 붙여야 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는 등기 신청에서 매우 중요한 첨부 서류로 원칙적으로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다만 판결 등 집행력 있는 서류가 존재할 경우에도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는 제공해야 하며 이를 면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승소한 등기 의무자는 등기 신청 시 등기 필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는 설명은 법령상 맞지 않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즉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섯 문제 끝. 세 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공인중개사 시험 사십 문제 중 스물네 개만 맞히면 끝. 과목별 사십 점 넘기고 평균 육십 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십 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길.